이차방정식 이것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이것과 이것을 두 근으로 하고요. x제곱의 계수가 팔이 별표 치시고요. 이차방정식을 구하는 겁니다. 작전을 먼저 짜보도록 하죠. 아하, 얘네를 두 근으로 한다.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팔이다 라는 얘기는 원래는 x제곱 마이너스 그리고 두 근의 합인 거니까 요렇게 더하면 되죠. 곱하기 x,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요렇게 될 건데 이 차, 즉 x제곱의 계수가 팔인 거니까 전체 곱하기 팔하고 는 영 하면 되죠. 그러니까 미리 목표를 세우고 옆에다 살짝 써놓고 가는 게 좋아요. 그러면 얘랑 얘를 구하면 되겠다 라는 목표가 생기는 거죠. 알겠습니다. 서술형인 거니까 설명 필요하죠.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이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이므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 두 근의 합은 뭐예요? 마이너스 이 차 계수분의 일 차 계수, 그러니까 이가 되겠죠. 두 근의 곱은요? 이 차 계수 일분의 상수항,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거다. 자, 그러면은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알파 세제곱분의 일 더하기 베타 세제곱분의 일. 머릿속에 뭐가 있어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구할 것인가? 자, 통분합시다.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 그리고 베타 세제곱 더하기 알파 세제곱이지만 이렇게 써도 상관없죠. 통분한 거예요. 정리한 거고요. 자, 분모는 해결됐네요. 알파, 베타 곱한 다음에 전체 몇 제곱? 세제곱이요. 세제곱의 합을 변형할 수 있죠. 이렇게요. 합 전체 세제곱에서 뺍니다. 무엇을요? 삼. 알파, 베타의 곱, 그리고 다시 알파, 베타. 맞아요. 이제 정리만 하면 되겠네요. 알겠습니다. 자, 대입해서 계산하면 분모는요, 요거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되죠. 마이너스 이 전체의 세제곱이요. 여기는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그리고 곱하기 얼마가 돼요? 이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네네. 자, 계산 정리하시면 분모 얼마 되죠? 마이너스 팔이고요. 자, 분자는요, 팔에다가 이거 다 계산하시면 얼마 됩니까? 십이가 되나요? 얼마죠? 마이너스 팔분의 이십인 거니까 약분 정리하시면은 마이너스 네, 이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알파 세제곱분의 일 곱하기 베타 세제곱분의 일은요. 이건 쉽죠? 뭐예요? 알파 베타 곱한 다음에 세제곱분의 일이잖아요. 이거는 마이너스 이 세제곱분의 일인 거니까 계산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 되겠습니다. 따라서 자, 구하고자 하는 거는요. 즉 알파 세제곱분의 일 그리고 베타 세제곱분의 일을 무엇으로 하는? 두 근으로 하는, 두 근으로 하고 그 다음에 x제곱의 계수가 얼마인? 그렇죠. 팔인 뭘 구할 것이냐? 이차 방정식은요 라고 하고 그대로 쓰시면 돼요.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요거를 다 쓰고 가도 괜찮지만 바로 가도 괜찮아요. 마이너스 이분의 오 x 두 근의 곱 마이너스 팔분의 일. 전체에다가 무엇을 곱하느냐? 팔을 곱한다. 요것만 잘 표현해 주시면 돼요. 는 영. 아, 이걸 알고 있구나. 그 다음에 정리도 늦지 않아요. 즉 팔 쓰시고 바로 정리하시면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오 엑스 마이너스 팔분의 일은 영 되는 거죠. 바로 정리하시면 따라서 팔 엑스제곱 곱하시면은 네, 이십 엑스 곱하면 마이너스 일은 영. 바로 이것이 구하고자 하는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